갑자기 불려나가지고 어색합니다.
야, 새로민다.
근데 제가 기록을 단축한 이유는 여러 선배님들이 이끌어줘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축하드립니다. 예, 정준근 의원님, 예, 잠깐 나오셔서, 예, 소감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. 예.
안녕하십니까. 아니, 솔직히 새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. 사실 쉬운데, 원래 3시간 때입니다. 원래가. 그래서 이번에 아니, 오늘 혼자 단독으로 훈련을 좀 했어요. 제가 지난 춘천에 가가지고 막 너무 헤매가지고 훈련을 안 하고 나갔더니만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그랬는데 이번에 좀 근력 운동을 좀 했어요, 솔직히. 그래가지고 과거를 못 따라가더라도 뭐 흉내 내갔다고 했지만 마음 먹으니까 확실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누구든지 마음만 먹으면 자기의 의욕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. 너무 무리가 아니, 자기가 할 수 있다는 그 마음만 확실히 확고하면 다 이루어집니다.
예, 축하드립니다.
그래서 도전하면 다 이루어진다. 그래서 도전, 도전, 도전! 세 번. 도전!
도전! 도전! 예, 감사합니다. 예, 그리고 또 1등 하신 권승훈 박사님 말씀 한마디 듣고 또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잠깐. 예, 잠깐 나와주십시오.
아, 저도 도전했습니다. 아, 저는 항상 제 소개할 때 키가 부리부리하고 눈이 부리부리하다 했는데, 그날은 짧은 바지 입어가지고, 부끄러워가지고, 그래, 눈 볼까 싶어 뛰은 게, 그래, 좋아. 심하이! <laughs>